허리벨트로 때리는 한 남자. 사건의 전말은
이쪽으로 따라와봐. 오늘까지 일한 거 정산해서 월급 줘버려.
무슨 일로 해고하는 건가요?
날 감히 노조에다가 신고해? 손이 그냥 엉덩이에 스친 건데 그게 무슨 성추행이야?
괜찮을까요?
내가 인사과장이야. 내가 책임져.
여기 있습니다.
퇴직금은 왜 없죠? 같이 주셔야죠.
퇴직금 같은 소리 안에 당장 꺼져. 퇴직금 빼놓은 거 있죠? 우리 둘이서 나눠요.
네, 그렇게 하시죠.
쫓겨난 여직원이 지나가는 차를 멈춰 세우는데
무슨 일인가 윤대리?
할 얘기가 있습니다.
급한 일인가요?
인사과장이 절 해고했습니다. 재무부장은 퇴직금도 주지 않고요. 휴대폰으로 다 녹화해뒀습니다.
인사과장이 왜 갑자기 해고한 거죠? 김비서 인사과장이랑 재무부장 둘 다 불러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퇴직금은 또 무슨 소리예요?
일방적인 통보였어요.
나한테 보고도 없이요?
잠시 후
사장님 부르셨습니까?
윤대리를 왜 해고시킨 건가? 퇴직금이 없다는 것도 같이 설명해봐.
인사과장이 시킨 대로 했을 뿐입니다.
그럼 네가 말해봐.
팀원들과 불화로 제가 퇴사 조치했습니다.
내가 아는 윤대리는 누구보다 직원들 사이에서 평판이 좋은데 그런 변명도 웃기지만 나한테 보고도 없이 네 마음대로 결정해도 되는 거야? 재무부장 네가 말해봐.
죄송합니다, 대표님.
사람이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고 누가 그러더라. 내가 오늘 너희들한테 벌을 줄 거야. 잘게 받아.
사장이 허리벨트를 풀고 채찍질을 시작하는데요. 아프겠습니다.
난 너희들에게 이 회사의 권력을 나눠줬어. 돈과 인사권을. 얘기할수록 화가 더 치밀어 오르네. 너흰 좀 더 맞아야 해. 맞는 게 억울하면 경찰에 신고해.
사장이 직원들을 때리는 이유가 다 있었군요.
너희들은 오늘부터 당장 해고야. 내가 아는 모든 인맥들한테 연락해서 너희들 실체를 다 얘기할 거야.
사장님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이 회사에 너희들이 1분도 더 있는 게 싫으니까 당장 꺼져. 윤대리 이번 일은 내가 진심으로 사과할 테니 우리 회사에 꼭 남아주세요. 두 번 다시 이런 일 없도록 제가 더 신경 쓰겠습니다.
윤대리가 회사에 남아 계속 일할 수 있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